최근에 캄보디아 사람들이 캠핑이나 나들이 문화에 많은 관심을 보인다고 합니다. 여기 홈스테이 캠핑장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구에 주차장이 있고요. 카페를 통해 안으로 들어갈 수 있네요. 어느 곳이나 카페가 많아요. 안으로 들어오니까 양쪽으로 방갈로가 약 열 개 정도 보입니다. 우리나라의 볏짚으로 초가를 올려놓은 것처럼 지붕을 씌워놓은 것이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가족들이 저곳에서 음식도 드시고 차도 마시며 휴식을 취하고 대화할 수 있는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는 장소로 느껴집니다. 여기는 조류들이 있는 새장이네요. 가족 단위 고객들에게 볼거리를 주려고 만든 것 같습니다. 공작새도 보이고 오리도 있네요. 여기는 이 층으로 된 펜션인데요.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오니까 더블 침대가 네 개가 있는 패밀리룸이네요. 붙박이 장도 있고 잘 갖춰져 있습니다. 천장에 선풍기도 있고 에어컨도 있고 화장실도 여유로운 시설입니다. 휴식을 취할 편안한 의자도 있네요. 앞마당 오른쪽에 보이는 게 흰 지붕이 캠핑장 텐트를 쳐놓은 곳이라고 합니다. 어, 양들도 보이네요. 어서 빨리 코로나가 종식돼서 이곳에서 밤마다 캠프파이어가 열리는, 어, 그러한 활기 활성화된 모습이 기대가 됩니다. 저런 것들을 보면 마음이 편해지는 그런 것들도 느낄 수 있네요. 저 앞에 보이는 집 한번 내부를 한번 볼까요? 들어가는 입구에 나무 테이블이 있어서 이곳에서 휴식을 취하면서 차와 담소를 나눌 수 있겠네요. 어, 안에는 더블 침대 세 개나 있습니다. 이곳을 한 바퀴 쭉 돌아보니까 캄보디아 사람들도 이런 자연 속에서 가족과의 시간들을 소중히 여기는구나 하는 그러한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이 캠핑장의 정확한 평수는 모르겠는데요. 약 한 오, 육천 평은 될 것 같아요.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있는 그러한 사업장으로 보여집니다. 양쪽으로 펜션과 인상적인 캄보디아 타입의 벵갈로가 약 열 개 정도 있고요. 속히 이곳이 정상화되어 많은 고객들이 오셔서 쉼을 얻고 힐링의 시간을 갖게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이곳은 예수마을에서 약 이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개인이 운영하는, 어, 꽃농원입니다. 입장료를 일 불씩 내는 매표소가 있네요. 저희도 일 불씩 내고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양옆으로 캐슈넛 나무들이 있는데 캐슈넛 나무가 제법 오래된 것 같아요. 사람들이 가족 단위로 많이 와 있네요. 직원들이, 어, 음식을 뭐 배달하는지, 어, 이렇게 여러 명 왔다 갔다 합니다. 주말이라 이곳 사람들도 아이들과 친구들과 외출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어, 이곳에 매점이 있습니다. 과자도 팔고 있네요. 캄보디아에도 레저에 대한 사람들의 인식이 커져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매점을 지나 왼쪽으로 도니까 꽃농원으로 들어가는 입구네요. 저 뒤에 빨간 꽃나무가 이미지가 굉장히 강렬합니다. Welcome 써있는 포인트 앞에서 사진도 찍고 가족 단위 모습이 많이 보입니다. 일불을 내고 입장한 사람들이 꽤 되네요. 다 합치면 얼마나 될까요? 예수마을에도 테마공원을 만들어서 잘 시설을 해놓으면 비즈니스 측면에서 어떨까 하는, 어, 생각을 해봅니다. 하트 모양의 조형물도 있네요. 데이트하는, 어, 저 연인들도 보입니다. 꽃이 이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이 나라가 날씨가 더워서 꽃들이 어떤 꽃들이 잘 자라는지 알 수 없는데 이 나라의 기후에 맞는 또 다양한 색깔들의 꽃들을 심어 놓으면 사람들에게 더 많은 인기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 보입니다. 많은 조형물도 세워놨네요. 사진 찍기 위한 그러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예수마을 안에 복음을 전하는 공간도 만들어서 방문하는 모든 사람들이 복음도 들을 수 있는 시설까지 겸해 놓으면 자연스럽게 복음이 전해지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하는 혼자서 이런저런 생각을 하고 꿈을 꾸어봅니다. 꿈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감사합니다.